저는 일본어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일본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멋지다.
おいしくなれおいしくなれ 뭐해 뭐해 뀨 뭐해 뭐해 뀨.
우와, 너무 귀엽다.
뭐해 뭐해 뀨. 선 있거든요. 딱 눈썹 아래 내려왔다 하면 쌤한테 바로 가서 쌤 저 앞머리 잘라야 될 것 같아요. 하나도 안 유니크하고 하나도 안 멋져요. 내려가면 진짜 안 유니크해요.
여기 유니크한 사람이 단 한 명도 없는데요, 그러면?
맞아요. 지금 여기에 유니크한 사람이 사실 한 명도 없어요. 개족보요? 개족보요?
또 외국인인 척 하신다는 소문이 있어요.
당연하죠. 당연하죠.
막창 좋아하는 사람.
레이가 좋아한다는 소문이 있던데.
막창이요? 막창이요?
유준 씨보다 한국말 잘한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유준이요? 리즈보단 잘하는 한 번만 한번 다시.
한번 해볼래요, 레이?
네.
귀뚜,
귀뚜요?
흥부,
흥부요?
마요, 백설, 타이, 어쩔, 파인.
네즈, 건주, 레놀, TV, 나, 넵, 나풀. 아, 나 잠깐, 이 나풀. 한국말 생각나. 나풀, 네풀, 파인애플. 일본어 파인애플.
레이 괜찮아요?
네.
자신 있어요?
아니요.
가위바위보!
개굴!
가위바위보!
개굴! 귀여워.
가위바위보!
이겼다!
통과합니다.
개굴!
가위바위보!
개굴!
가위바위보!
이겼다! 이겼다!
맞아, 맞아, 맞아. 좋다. 잊었다라고 했는데 좋다. 아, 지금 가위바위보!
이겼다!
자, 레이.
네.
본인 자기 자신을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맞아요. <laughs> 저번에 제가 처음으로 나왔을 때도 최선을 다했는데 솔직히 잘 못했잖아요.
오.
아, 잘했나요? <laughs> 레이!
레이!
스테이시 선배님의 Poppy.
발음을 해주셔야 돼요.
Poppy.
편안하게 시작.
스테이시 Poppy.
I예요.
파피. 퍼피.
자, 보여주세요.
스테이시.
아, 포피. 정답입니다. Let's go.
성공!
저요?
예.
전 친구가 없었어요.
본명이 나오이 레이.
맞아요.
그렇죠, 맞죠? 예. 아, 좋아한다고요?
맞아요, 네 글자 다.
예를 들면 뭐뭐 좋아해요?
제일 새로웠던 건 아무래도 멤버들 다 알아요.
아무래도 그 아무래도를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예요?
네 글자라서요.
고민 없으면 패스하세요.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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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고파. 배고파. 콘순이 배고파.
난 뭔데?
치즈냥이, 아, 치즈 아니야, 이거구나.
깜냥이.
깜냥이 배고파. 깜냥. 아, 콘순이 배고파. 짤 같은 거 인터넷에서 찾으면 나도 모르게 유진 언니한테 보낸다? 근데 재밌을 때만 대답을 해주고 지가 마음에 안 들면 지가 마음에 안 들면 저는 매점 너무 재밌었어요.
좋아해요?
독돈자를 되게
강아지 웃는 거 뭐지?
아, 이거 아니, 나 이거
개순이? 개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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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죽이?
근데 제가 둘 다 아닌 것 같아.
아, 아니야. 그래? 너도 마피아는 아닌 것 같아. 레이야?
저 한국어 모르겠어. 저 한국어 모르겠어.
레이다. 레이다, 레이다!
아닌데?
레이다!